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기악의 연주 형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수업 때 배웠던 오케스트라 악기들이 생각이 나나요? 무엇이 있었죠? 오케스트라 악기를 크게 현악기, 관악기, 타악기 세 개 악기군으로 나누고, 관악기는 목관악기와 금관악기, 타악기는 음정이 있는 유율타악기와 음정이 없는 무율타악기의 종류로 우리는 배웠습니다. 오늘은 그러한 악기들이 어떻게 연주되었는지 함께 살펴볼 겁니다. 학습 목표를 같이 읽어볼까요? 기악의 연주 형태를 파악하고 구별할 수 있다. 한 번 더 읽어볼까요? 기악의 연주 형태를 파악하고 구별할 수 있다. 먼저 기악이란 것은 사람의 목소리나 몸으로 소리내는 것이 아니라 도구를 활용하여 음악을 연주하는 것을 뜻합니다. 연주 형태는 크게 혼자 연주하는 독주, 두 명 이상에서 연주하는 앙상블, 대규모 연주를 하는 오케스트라, 흔히 합주라고도 합니다. 먼저 솔로 연주 형태를 살펴보겠습니다. 독주는 독주악기 혼자 연주하거나 반주악기와 함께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때 반주악기는 피아노가 될 수도 있고 많은 악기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독주는 독주악기의 음색과 기교를 더 자세히 들어볼 수 있는데요. 특히 독주 연주자의 연주 실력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것을 우리는 감상할 수 있습니다. 피디에프에 있는 링크를 눌러 독주, 솔로 연주자들이 어떻게 연주하는지, 또 반주는 어떻게 흘러가는지 함께 감상해 봅시다. 다음은 두 번째 앙상블입니다. 두 개 이상의 악기들이 합주하는 형태를 말합니다. 이때에도 반주 악기가 없기도 하고 또한 있기도 한데요. 앙상블을 부르는 이름이 연주하는 악기의 수에 따라 달리 불려집니다.
반주악기 피아노를 제외하고 두 개의 악기가 연주하는 경우 듀엣, 세 개의 악기가 연주하는 경우 트리오, 네 개의 악기가 연주하는 경우 콰르텟, 다섯 개의 악기가 연주하는 경우 퀸텟이라고 불립니다. 여섯 개 이상의 연주 형태도 물론 있습니다. 육중주, 식스텟, 칠중주, septet과 팔중주, 구중주, 십중주도 있지만 오늘은 오중주까지만 배워봅시다. 아래 영상 링크는 오중주와 듀엣을 준비했습니다. 트리오와 콰르텟은 유튜브에 다양한 악기들이 편성을 이루어 연주하니 꼭 들어보길 바랍니다. 피디에프 파일에 있는 링크를 눌러 함께 감상해 볼까요? 세 번째 기악의 연주 형태는 오케스트라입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클래식 악기의 연주 모습입니다. 교향곡과 교향시, 협주곡, 오페라 반주, 서곡 등 다양한 연주를 할 수 있는 연주 형태입니다. 이전 수업 시간에서 봤듯이 현악기, 관악기, 타악기, 건반악기가 대규모로 조화롭게 연주를 합니다. 오케스트라도 종류가 있는데요. 먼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관악기와 현악기가 조화롭게 이루어진 관현악 오케스트라, 두 번째로 관악기 중심으로 편성되어 있는 윈드 오케스트라, 세 번째로 현악기 중심으로 편성되는 챔버 오케스트라가 있습니다. 관현악 오케스트라, 윈드 오케스트라, 챔버 오케스트라 각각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피디에프에 있는 링크를 눌러 함께 감상해 볼까요? 이외에도 악기 구성에 따라 연주하는 장소와 쓰임새에 따라 다양한 모습의 합주 형태들이 있습니다. 색소폰이나 기타, 드럼이 있는 밴드 합주와 걸어가면서 연주하는 마칭 밴드 등 다음 기회에 더 자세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연주 형태를 복습하는 의미에서 퀴즈와 음악 감상이 과제물로 나갑니다. 일 번부터 삼 번까지 한글과 영어로 된 답과 음악 감상을 하고 느낀 점 이십 자 이상과 함께 댓글로 적어주면 됩니다. 과제물은 두 가지입니다. 퀴즈 일 번, 이 번, 삼 번 정답, 그리고 음악 감상을 하고 감상 후 느낀 점을 댓글로 제출하기. 게시판 댓글로 남겨주면 됩니다. 이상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